이번 강좌에서는 홈, 조건부 서식, 데이터 막대, 이 데이터 막대를 매크로를 사용해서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조건부 서식의 데이터 막대, DataBar라고 하는데요. 이 DataBar는 숫자가 입력되어 있는 셀에 이 셀의 값의 크기를 막대 그래프 형식으로 표시해 줍니다. 이 데이터 막대는 이 셀 값의 크기를 시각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Alt키와 에프 십일 키를 동시에 눌러 작성된 매크로를 같이 보겠습니다. Alt 에프 십일. 다음 매크로는 이 영역에 데이터 막대를 표시해주는 매크로입니다. 변수 오알엔지에는 첫 번째 시트, 성적 시트에서 씨 이 셀에서 씨 육 셀까지의 영역을 저장하겠습니다. 씨 이 셀에서 씨 육 셀까지 영역, 이 영역을 저장하겠습니다. 오알엔지 위에서 지정한 영역에 대해서 form conditions 점 delete 조건부 서식이 적용되어 있다면 모두 삭제할 겁니다. 변수 오바에는 AddDatabar 메소드를 사용해서 데이터 막대 조건부 서식을 추가하고 그 객체를 저장하겠습니다. with end with문을 사용해서 위에서 지정한 데이터 막대 조건부 서식에 대해서 bar color 점 color, 그 막대의 색상은 알지비, G를 이백오십오로 해서 녹색으로 표시해주고 fill type, 그 막대면의 색상은 fill solid, 단색으로 표시해 줄 겁니다. 이 면을 채우는 방법은 그라데이션 처리하는 방법과 단색으로 처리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단색으로 처리해 줄 겁니다. 그러면 다음 매크로, 매크로 실행 버튼 클릭해서 실행해 보겠습니다. 클릭. 그러면 다음과 같이 이 숫자 값에 따라서 데이터 막대를 표시해 주었습니다. 지금 김희동 성적 오십칠 점으로 가장 낮은 점수인데요. 이 최소값에 대해서는 데이터 막대의 길이를 영으로 표시해 줍니다. 김일동 성적 백 점인데요. 이 값이 최대값일 경우에는 데이터 막대의 길이와 셀의 너비를 같게 표시해 줍니다. 다음 매크로는 이 셀의 값들에 대한 데이터 막대를 이 셀에 표시해 주지 않고 바로 우측에 있는 이 셀에 좌측에 있는 이 셀의 값들에 대한 데이터 막대를 표시해 줄 겁니다. 방법은 이렇게 하려고 합니다. 이 영역에 있는 셀들의 값을 참조해서 이 영역의 셀들의 값을 입력하고 이 셀들의 값을 사용해서 데이터 막대를 표시하고 이 영역의 셀들의 값은 숨김 처리합니다. 그럼 다음 매크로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변수 엔이엔디에는 오백 일 셀로부터 이 아래쪽에 있는데요. 엑셀 up 위쪽 방향으로 end 자료가 입력되어 있는 마지막 셀을 찾아서 지금 이 셀인데요. row 이 셀의 행 번호를 저장합니다.
그러면 변수 엔이엔디에는 육이 저장될 겁니다. 다음에 변수 오알엔지에는 두 번째 시트 판매량 시트에서 이 콤마 삼 셀에서 엔이엔디 삼 셀, 육 콤마 삼 셀까지 이 영역을 저장하겠습니다. 즉 이 콤마 삼 셀 이 셀에서 육 콤마 삼 셀 이 셀까지 이 영역을 저장하겠습니다. 오알엔지 위에서 지정한 이 영역에 조건부 서식이 적용되어 있다면 그 조건부 서식을 모두 삭제하겠습니다. 이 콤마 삼 셀에는 등호 비이를 입력하겠습니다. 이 콤마 삼 셀 이곳에는 등호 비이를 입력할 겁니다. 즉 이 셀의 값은 B셀의 값을 참조하겠다는 얘기입니다. 다음에 이 영역을 모두 auto fill 자동 채우기를 할 건데요. 엑셀 fill values 이 값들만 자동 채우기를 할 겁니다. 이 자동 채우기를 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이 auto fill 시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클릭. 그러면 자동 채우기를 하는 방법은 다음과 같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Xfill values 값만 자동 채우기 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판매량 시트로 가겠습니다. 변수 오바에는 AddDatabar method를 사용해서 데이터 막대 조건부 서식을 추가하고 그 객체를 저장하겠습니다. with end with문을 사용해서 위 데이터 막대 조건부 서식에 대해서 bar color color 바의 색상은 다음과 같은 색상으로 지정하겠습니다. 또 바를 채우는 방법은 fill gradient, 그라데이션 처리하겠습니다. 이렇게 한 후에 show value를 false로 설정해서 이 영역에 있는 셀들의 값을 숨기기 처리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매크로 실행 버튼 클릭해서 실행해 보겠습니다. 클릭. 그러면 다음과 같이 데이터 막대를 그려 주었는데요. 최소값의 데이터 막대의 길이는 영, 최대값의 데이터 막대의 길이는 이 셀의 너비와 같습니다. 그런데 최소값의 경우 값의 크기에 무관하게 데이터 막대를 표시해 주지 않기 때문에 뭔가 좀 이상한 느낌이 듭니다. 이 셀의 값이 영일 때 데이터 막대의 길이를 영이 되게 하고 이 셀의 값이 가장 큰 값, 최대값일 때 이 데이터 막대의 길이가 셀의 너비와 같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음과 같이 해주면 됩니다. min point, 최소값인 경우에는 automatic min, 그러면 엑셀이 자동 처리해 줍니다. max point, 최고값에 대해서 역시 automatic max에서 자동으로 처리해 줄 겁니다. 그러면 이와 같이 한번 설정해 보겠습니다. 이 작은 따옴표를 지워주면 됩니다. 작은 따옴표 앞에 클릭하고 delete, 작은 따옴표 앞에 클릭하고 delete. 매크로 실행 버튼 클릭해서 실행해 보겠습니다. 클릭. 그러면 다음과 같이 데이터 막대를 표시해 주었습니다.
이제는 이 최소값의 데이터 막대의 길이가 영이 아니지요. 이와 같이 이 영역의 셀들의 값을 참조해서 이 영역의 셀들의 값을 입력하고 이 값을 사용해서 데이터 막대를 표시한 경우에는 열 간격을 자유롭게 조정해서 셀값의 크기에 대한 시각적 효과를 줄 수 있습니다. 이곳에 데이터 막대를 표시해 주는 것보다는 우측에 이와 같이 표시해 주는 것이 훨씬 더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 다음 매크로 역시 이 영역의 셀들의 값을 참조해서 이 영역의 셀들의 값을 입력하고 이 값들을 사용해서 데이터 막대를 표시하고 이 영역의 셀들의 값은 숨김 처리할 겁니다. 그런데 이곳에는 이 셀의 값이 음수와 양수가 있습니다. 이 음수와 양수를 이 셀에 표시해주는 매크로입니다. 매크로 같이 보겠습니다. 변수 엔이엔디에는 일 열에서 자료가 입력되어 있는 마지막 셀에 행 번호 육을 저장합니다. 변수 오알엔지에는 이 콤마 삼 셀에서 엔이엔디 삼 셀, 육 콤마 삼 셀, 이 콤마 삼 셀 이 셀에서 육 콤마 삼 셀 이 셀까지 이 영역을 저장하겠습니다. 다음에 이 영역의 조건부 서식이 적용되어 있으면 모두 삭제하겠습니다. 또 이 콤마 삼 셀에는 등호 비이를 입력하겠습니다. 이 콤마 삼 셀 이 셀에는 등호 비이, 즉 이 셀의 값을 참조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한 후에 이 영역을 Excel fill values, 값만 채우기로 auto fill, 자동 채우기 할 겁니다. 그러면 이 값을 이곳에 그대로 입력해 줄 겁니다. 다음에 변수 오바에는 AddDatabar method를 사용해서 데이터 막대 조건부 서식을 추가하고 그 객체를 저장하겠습니다. with end with문을 사용해서 위에 데이터 막대 조건부 서식에 대해서 bar color 점 color, 바의 색상은 알지비, B를 이백오십오로 해서 파란색으로 표시해주고 그 데이터 막대를 채우는 방법은 fill gradient, 그라데이션 처리하겠습니다. bar border 점 color 점 color, 그 바의 테두리 색상은 알지비, B를 이백오십오로 해서 파란색으로 표시해주고 그 테두리 선의 타입은 solid, 단색으로 처리하겠습니다. Axis position, 축의 위치는 automatic, 엑셀이 자동으로 알아서 처리하게 하겠습니다. Axis color 점 color, 축의 색상은 알지비, R을 이백오십오로 해서 빨간색으로 처리하겠습니다.
다시 with end with문을 사용해서 NegativeBarFormat, 음수를 표시할 데이터 막대에 대해서 컬러 타입은 양수 데이터 막대의 타입을 따르지 않고 R, G, B, G를 이백오십오로 해서 녹색으로 표시해 줄 겁니다. Border color type 역시 양수 데이터 막대의 타입을 따르지 않고 R, G, B, G를 이백오십오로 해서 녹색으로 표시해 줄 겁니다. Show value를 false로 해서 이 영역에 있는 셀들의 값을 숨김 처리할 겁니다. 그러면 매크로 실행 버튼 클릭해서 한번 실행해 보겠습니다. 클릭. 그러면 다음과 같이 양수는 파란색으로 그라데이션 처리해 줬고 축은 빨간색으로 표시했고 음수는 녹색으로 그라데이션 처리해 주었습니다. 만약에 음수 DataBar를 표시할 때 이 양수 쪽과 똑같이 한다면 다음과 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컬러 타입은 same as positive. 그러면 이 두 줄 대신에 요 한 줄로 대신하면 양수와 똑같은 방법으로 표시해 줍니다. 역시 border color type도 same as positive로 설정하면 양수 쪽과 똑같은 방법으로 처리해 줍니다. 다음과 같이 작성하면 이 두 줄을 삭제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 부분은 주석 처리하고 주석 블록 설정 클릭, 이 부분은 주석을 해제하겠습니다. 주석 블록 해제, 다음에 블록 밖 한 곳을 클릭하고 매크로 실행 버튼 클릭해서 실행해 보겠습니다. 클릭. 그러면 양수 쪽 데이터 막대와 음수 쪽 데이터 막대를 같은 스타일로 표시해 주었습니다. 이번 강좌에서는 조건부 서식의 DataBar, 데이터 막대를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강좌에서는 조건부 서식의 아이콘 집합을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